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아침을 주셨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함으로 오월 이십삼일 매일 주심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호흡을 더하여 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느끼게 하시며 주님 전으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말씀을 귀하게 받들겠사오니 우리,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그 정신과 또 새로운 몸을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숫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 그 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네, 오월 한 달 동안 저희가 레위기서 말씀을 읽어가면서 제사와 또 정결법에 대해서 어, 나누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계속해서 읽어왔듯이 십일 장부터는 정결 규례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십삼, 십사 장은 나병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지난주가 나병에 대해서 이제 진찰하고 또 대처하는 그 방법이 적혀 있는 부분이었다면 오늘하고 내일 본문까지는 나병에 대해서 나병에서 정결하게 되는 과정 그리고 그 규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까지는 계속 나병이다 <laughs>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제사장이 어, 나병 환자를 대하는 그 부분인데요. 계속해서 어, 환자를 진찰하고 또 정결함과 부정함을 판정하는 그런 부분을 어, 저는 참 흥미롭게 보는데요. 나병이 악성 피부병의 종류라고 한다면 마땅히 어, 의사가 그 환자를 진찰하고 어, 낫게 해줘야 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이 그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참 흥미로웠습니다. 물론 어, 그것이 다가 아니고 정결 규례를 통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참 비중이 크지만 어, 제사장이 환자를 진찰하고 어, 또 판정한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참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 제사장이 진찰을 한다고 해서 꼭 고쳐주는 건 아닙니다. 네, 환자가 막 손을 댔더니 환자가 나았더라 이렇게 나오지 않죠. 어, 나병으로 진단을 제사장이 하면 일주일을 격리하는 것이 거의 유일한 그 치료 방법입니다. 어, 그 이후에, 이후에 진찰을 해서 아직 낫지 않았다라고 하면 추가로 일주일을 더 격리하게 되는 거죠. 뭐 이제 격리하면 어, 저희들도 이렇게 낯설지 않은 <laughs> 단어인 것 같아요. 아, 격리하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다 머릿속에 좀 들어오시죠. 어, 제사장이 직접적으로 뭐 수술을 하거나 뭐 약을 주거나 하지는 않지만 이 격리라는 처방을 내리고 나병 환자는 낫게 됩니다. 어, 그로 인해서 사실 모든 환자가 다 낫는다 안 낫는다라는 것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 정결 규례, 그 법에 대한 것만 나오는데요. 어, 그렇게 일주일, 이주일을 격리하고 어, 환부가 모두 나은 환자는, 나병 환자는 제사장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제물을 바치고 피뿌림을 받음으로 이제 정결하다라는 그 판정이 내려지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진영에 들어오게 됩니다. 일주일이나 이주일 만에 이스라엘의 진영 안으로 그제서야 들어오게 되는 것인데요. 어, 그렇다고 한더라, 하더라도 자기의 장막 안에까지는 못 들어오게 됩니다. 네, 자기의 가족들이 있는 그 장막 안에는 못 들어오고 자기의 장막 밖에서 또 일주일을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최대 삼 주일을 격리, 격리하면서 삼 주간을 격리하면서 어, 그 환자는 다시 공동체로 어, 들어오는 과정을 어, 거치게 되는 것이죠. 이 삼 주간에 걸친 격리 과정과 어, 정결 규례를 거쳐서 어, 진영 안에서의 팔 일째, 그러니까 총 어, 이십이 일차가 되는 날에 에, 속죄제와 속건제를 드리는 부분이 오늘 이렇게 길게 나오는 어, 본문입니다. 어, 그 제사의 과정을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면 어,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 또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 이것이 어, 기본 재료, 어, 제물의 그 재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인도에 따라서 제사가 진행되는데요. 숫양을 거룩한 번제단에서 잡고 또 피를 이 나병 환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또 오른, 어, 오른쪽 엄지손가락, 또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그 피를 바릅니다. 그리고 어, 아까 취했던 그 기름을 일곱 번 뿌리면서, 여호와 앞에서 일곱 번 뿌리면서 조금 전에 피를 발랐던 오른쪽 귀, 또 오른쪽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에 그 기름을, 피 위에 기름을 이렇게 덧바르게 됩니다. 아, 뭐 간단히 말해도 어, 어, 되게 복잡해 보이는, 그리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의 그런 과정을 어, 거치게 되는데요. 이런 복잡하고 또 정교한 과정을 거치면서 제사장은 하나님께 속죄하고 나병 환자는 정결함을 얻게 되는 그 과정입니다. 어, 복잡해 보이는 이 규례 속에서 오늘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정결과 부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결함과 부정함. 다들 아시다시피 정결함의 반대가 부정함이죠. 정하다, 부정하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정결과 부정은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어, 혹 정결과 부정을 구원과 죄로 이렇게 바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걸림돌이 좀 있는 것이죠. 나병 환자가 나병에 그 걸린 이유가 죄를 지은 결과인가라는 겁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나병에 걸렸는가라는 질문이 드는 것이죠. 또 옷이나 집의 벽에 뭐 곰팡이가 됐든 옴이 됐든 나병이 됐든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증상이 나오는 것이 죄를 지어서 그런 것인가, 예, 죄를 지어서 집이 그렇게 망가졌는가라는 것입니다. 속죄제를 드렸기 때문에 나병 환자는 죄인이다, 이렇게 여길 수도 있는데요. 그 속죄제에 대해서는 뭐 예전에도 살펴봤지만 죄를 사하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과 다시 하나가 되는, 화목하게 되는 그런 과정도 있겠습니다.
학자들의 연구를 보면은 이 정결과 부정은 죄의 유무, 죄인이다 아니다라는 것을 판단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의 상태를 나타낸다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병 환자의 상태는 지금 부정한 상태다. 그리고 치유가 되고 제사를 지내면 다시 정결한 상태가 된다라는 그 과정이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의 상태가 정결 혹은 부정이, 부정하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누구나 전, 정결한 상태였다가 또 누구나 부정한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 앞서 우리가 지지난주에 읽었던 그 산모에 관한 규정 있지 않습니까? 십이 장에서 산모에 관한 규정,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읽겠지만 십오 장에서 몸에서 피가 나오는 그 유출병에 대한 그 규례를 보면 누구나 부정해질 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우리 산모가 죄를 지어서 애를 낳는 거 아니잖아요. 네, 죄, 어, 산모인 자체로 출산을 했다는 자체로 부정하다라고 하는데 그게 죄를 지은 결과는 그 죄로 지은 결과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한 상태를 그러면은 쉽게 이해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아, 더럽혀졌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더럽혀졌다. 우리가 어, 비가 오고 또 비 온 다음 날 그 흙탕물을 크게 밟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신발과 옷이 더럽게 돼요. 네, 더럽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옷을 빨고 몸을 씻고, 네, 그렇지, 더러운 물질을 제거해야죠. 그렇게 나, 나병 환자도 어, 자신 정결 규례도 거치지만 자신의 옷을 빨고 또 털도 다 밀고, 예, 또 몸도 다 어, 세신을 하면서 그리고 제사장을 통해서 정결해지는 어, 그런 제사까지 드리면서 정결함을 얻게 되는 겁니다. 더럽혀진 상태, 부정해진 상태에서 정결해진 상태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더럽혀진 몸으로 부정한 상태였던 사람이 깨끗하게 씻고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정결한 상태가 되는 것이 레위기에 나오는 이 정결 규례의 핵심인 것입니다. 어, 그렇게 정결한 상태가 된다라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하냐면 공동체 속으로, 아까 이스라엘의 진영 속으로 들어온다고 그랬죠. 그리고 또 일주일이 지나면 그제서야 자기의 장막 속으로, 다시, 아, 자신의 그 가족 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오랜 격리 시간을 거쳐서 이제는 더 이상 나병이 퍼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정결 규례는 환자를 치유나, 치유하는 것이 일차적이지만 공동체를 보호하는 것이 더 중요한 목적이겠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렇게 다시 정결함을 얻고 공동체로 들어온 사람은 이제 공동체와 함께 뭘 할까요?
뭐 밥도 먹고 여러 생활을 하겠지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거죠. 정결함을 얻은 상태, 정결한 그 상태의 백성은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만일 부정한 상태로 진영 안에 들어오거나 어, 부정한 상태로 그 제단에 올라가는 성물을 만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진영 안에 있는 사람들이 더럽혀지고요. 그 제단 위에 올라가 있는 성물이 더럽혀지게 되는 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제사를 드리고 싶어도 못 드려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결함라는 것은 어, 환자와 공동체를 보호할 뿐더러 예배마저도 보호하는 그런 어, 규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거룩한 장소라고 할 수 있는 장막, 성소, 지금 시대로 말을 한다면 거룩한 교회, 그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이 지금의 시대로는 교회와 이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정결함은 꼭 필요한 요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정결한 백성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원해서든 원치 않든 간에 부정한 상태로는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에 우리가 부정한 상태이면, 부정한 상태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더럽혀지게 되는 것이죠. 네, 흙탕물이 하나님께도 튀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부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바로 죄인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지위를 거룩하지 못하게 속된 것으로 만드는 그런 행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곧 신성모독이고 하나님을 하나님답지 하나님답게 여기지 않는 그런 행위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곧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부정한 몸으로 부정한 상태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려는 행위, 그것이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좀 어렵게 들릴지 몰라도 이거를 기도로 바꾸면 아주 쉽습니다. 내가 정결하지 못한 상태여도 하나님은 내 예배를 받으셔야 돼. 나의 정결함, 정결함과 상관없이 거룩하신 하나님은 나의 기도 제목을 이루어 주실 거야 라는 그런 맹목적인 태도와 믿음은 결국 거룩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부정한 상태로 더럽히는 그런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가 기도할 때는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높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나를 정결하게 하셔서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거룩한 장소인 교회로 우리를 부르셨으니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곳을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시편 오십일 편 칠 절 십 절의 말씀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십일 편 칠 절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부정하고 더럽혀진 나의 모습도 돌아봅니다. 그게 혹시나 나의 죄 때문은 아닐지 걱정도 됩니다. 그러하오니 주님, 거룩한 전에 나왔사오니 우리를 부정한 상태로 버려두지 마시고 부디 정결한 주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우슬초로 우리를 씻겨주시고 정결한 몸과 마음을 창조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